주식에 미친 사람들 열여섯 번째 주인공 나주다 카페에서 개미특공대와 주식길라잡이의 내용들을 공부하시며 정리 및 분석을 해주시는 로드 H님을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참고로 로드 H님의 변경 전 닉네임은 롤스로드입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나주다에서 손절남님 연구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롤스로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이버에서 나는 주식 트레이더다를 검색해주세요.
아, 진짜 편하다 진짜.
어, 끝났어요 벌써?
끝났지 뭐. 뭐, 씨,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쉰다. <laughs> 니 안 쉰다 근데.
네, 어제 씻었는데. 가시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의자를 하나 갖고 와야 되겠는데?
아,
인사해달라고.
안녕. 와,
발성 좋노.
발성이 좋다고요?
발성 좋다, 발성.
사람을 너무 좋아해요.
발성.
어, 두성, 두성 쓴 것 같은데. 몇 살이에요?
다섯 살, 여섯 살 좀 안 됐어요. 경비견으로는 키우면 안 돼. 도둑한테도 좋아하는.
쟤, 쟤 진짜 달리기 빠른 거 알지?
몰라요. 빠르게 생기긴 했는데.
달리기 졸라 빠른 종이거든 저거. 제가 제 원래 그거 시키잖아. 불법장 가면 달리기 그거.
<laughs> 아, 이렇게 이제 준비하시는 거예요?
아. 네, 지니어스 진님이 항상 이렇게 올려주시는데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렇게 매일 아침에 다 보세요, 글을?
네, 뉴스는 웬만하면 다 챙겨보려고 하고, 이제 갑자기 튀어오르는 애들이 뭐 때문에 튀어오르는지 모르니까, 근데 뉴스를 받으면 아, 아까 그 뉴스 때문에 이제 뭔가 이렇게 주가의 흐름에 이제 영향을 받는구나, 이 정도는 알고 이제 매매를 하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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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엄청 많다, 그죠, 뉴스가.
예.
아침 식사는 혹시 하셨나요?
예, 아침은 항상 맥심으로.
아, 맥심요?
네.
커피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보통 아침에 몇 시쯤 일어나세요?
아침 한 일곱 시쯤 일어나고요. 씻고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뉴스 보고 이제 차트 돌려보고 오늘 오전에는 어떤 매매를 해야 되나 이렇게 전략을 좀 세워놓고 지켜보는 편입니다.
아, 전략도 세우세요?
네, 그림을 그려야 된다고.
아, 시나리오를 좀 짜는 거네요.
네.
아침에 일곱 시에 일어난다고 하셨는데 언제부터 그렇게 일어나셨어요?
네.
뭐 예전부터 아침에 일찍 일어나시는?
그렇죠. 예전에 일할 때는 거의 다섯 시 반에 일어났으니까.
다섯 시 반에요?
네. 근데 요새는 주식하면서 오히려 좀 늦게 일어나게 됐어요.
어, 어, 아, 다섯 시 반에 일어나셔서
이제 을지로로 이제 회사가 있었는데 이제 서울입니다.
네, 을지로면 서울시청 근처죠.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어, 한 여섯 시 십 분에 나가는 거랑 여섯 시 반에 나가는 거랑 이게 완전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제 네, 일찍 나가서 이제 고객 미팅 준비도 했고 이제 그렇게 여유롭게 아침을 보냈었는데, 주식하면서 이제 한, 한 시간 반?
차 정체 때문에 그런 거죠. 아, 좀 나태해지신 게 지금.
네.
어, 아니, 그럼 여섯 시 십 분에 나가셔서 회사 도착하셨을 때는 몇 시였어요, 그때?
여섯 시 오십 분에서 일곱 시 십 분 정도?
일 등으로 항상 도착하셨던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럼 지금 일곱 시에 일어난다고 하셨잖아요. 평소에 잠은 몇 시쯤 주무세요?
거의 열두 시 반에서 한 시 정도에 자는 것 같아요.
어, 이거는 뭐죠?
이거는 이제 뭐 흔히들 보시는 텔레그램 뭐 특징주라든가 뉴스 실시간 올려주는 채널들인데 괜찮은 것들만 몇 개 추려서 보고 있어요.
음, 이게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던가요? 뇌동 좀 잘 나가지 않나요?
그쵸.
저거 보시면.
예. 득도 되고 실도 되고 결국에 저 올려주시는 분들은 잘못이 없는데 모든 잘못은 저에게 있죠. 예.
<laughs> 맞아요.
간밤에 다행히 지수가 조금 올려줘서 어제 최저점을 깼는데.
아, 나스닥이 플러스로 끝났나요, 어제?
네.
아, 이렇게 지수도 체크를 하시나요, 아침마다?
지수는 사실 이렇게 체크를 많이 안 했었는데 이번에 이제 주미사 영상 보면서 손절남님이 이제 말씀해주신 지수 체크를 이제 어떻게 상관관계가 있나 이런 것들 좀 보려고 요새는 많이 보고 있어요.
네. 네. 그럼 아침 장 준비는 아침에 일어나셔서,
뉴스 챙겨보고 전일에 이제 상한가 갔던 것들, 좀 강하게 움직였던 것들, 이제 얘네들이 조금 눌림을 주면은 들어가 볼 법한지 안 한지를 조금 생각을 해놓고 눌렸을 때에 그 당시 상황에 따라서 이제 살 때도 있고 안 살 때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그 섹터별로 다 정리를 해두신 거예요?
네, 네네.
어, 네옴시티. 아, 여기도 모니터가 있었구나. 뉴스.
네.
그럼 아침에 장 시작하고 바로 매매를 하시는 편이세요?
전일 상한가나 강했던 애들이 바로 눌리게 되면은 바로 매매를 하는데 그게 아닌 경우에는 한, 한 이십, 삼십 분 정도는 지켜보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열 시까지, 열 시까지 이제 오전 매매를 하고 열 시가 되면 이제 조금 컨셉이 바뀝니다.
<laughs> 아, 컨셉이 바뀌어요?
예, 예, 열 시, 열 시부터는 이제 나는 손절남이다.
아,
왜냐면 형님이 이제 열 시 전에는 매매를 안 한다고 이제 하셔서 열 시 전까지는 그냥 제가 생각하는 그런 매매 스타일을 하고 열 시 이후로는 이제 나는 손절남이다.
네.
대입을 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조건값에 맞는 종목들을 찾고 매매를 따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그 열 시쯤에 나는 손절남이다 빙의하시려면 그 침대에 누우셔야 되거든요, 일단.
아, 그렇습니까?
네, 한 열한 시쯤 일어나서 손절남님이 <laughs> 장, 네.
아, 열한 시. <laughs> 근데 아직 저는 그 정도 단계가 아니니까 최대한 많이 보려고.
이제 아직 장 시작 전이잖아요. 여덟 시 오십 분이니까. 혹시 장 시작하기 전에 그런 마음속으로 다짐 같은 거 하시나요? 오늘은 뇌동하지 말자 라든지.
저는 항상 제가 쓰는 글에 항상 그 동영상 올려놓는데 그 동영상 항상 아침에 보고 시작을 하거든요. 정리해둔 거랑 이거는 이제 손절남님이랑 제이슨 기봉님 이제 개미특공대에서 했던 종목들, 이제 뭐 일봉이라든가 분봉의 흐름들, 그 당시에 뭐 뉴스라든가 프로그램 매수라든가 수급들도 보고, 아, 이런 조건값에서 했었구나.
네.
뭐 정확한 관점은 제가 잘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그림에서 한번 해보자. 이런 그림을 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다, 고수들이. 뭐 요런 것들과 최대한 비슷한 종목들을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음, 음.
엄청 귀여운 소리가 나네요.
아, 원래 그 매도 소리를 훅 소리인가? 퍽퍽 하는 게 있는데 소리가 아프더라고. 그때 물려있는데 계속 그 소리가 나니까.
소리 알람 설정 안, 안 한 사람들이 없긴 없다 했지. 웬만하면 다 하긴 안 했지. 아, 원래 돌파매매 오래 좀 하셨댔죠, 맞죠?
네. 오전에 돌파를 하다가 이제는 돌파는 안 하려고.
옆에서 멀찌감히 보고 있으면 또 엄청 진짜 잘, 잘 보이거든, 진짜.
아니, 이렇게 아홉 시에 에이치티에스를 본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어, 나도. 이 존나 빠른 호가창이 적응이 안 되노.
음.
야, 코스닥 일 퍼센트 뛰어서 시작하네?
아, 이거 또 음봉으로 내려 꽂는 거 아닌가?
어, 평소대로 하면 돼요.
네.
예, 진짜 뭐 더 안, 열심히 하려고 하지도 말고 더 안 하려고 하지도 말고 그냥 평소대로.
열심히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게 항상 좀 괜찮은 애들은 이렇게 떨어질 때 얘네들이 막 이렇게 빨간불로 막 들어와 주면은 확률이 좀 높은 느낌이었는데,
다 금액으로 많이 보시는구나, 사람들이 이거.
네.
음.
수량은 뭔가 좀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감이 안 와가지고.
나 웬만한, 나 다 수량으로 봐가지고 옛날부터. 에이치티에스의 어떤 세팅적인 거는 잘 해놓으신 것 같은데. 맞지?
저, 저기 주문창에 지수 들어가 있는 것도 처음 보네요.
아, 이거요?
네.
이게 아마 저 뒤쪽에 있을 거예요, 여기.
어...
그래서 앞으로 당겨놨어요.
저 좋은 것 같네요.
지수가 지금 반도체 때문에 이차 전지도 빨간불이고.
그러면 열 시 전에는 기존에 하시던 매매를 하시고 열 시부터 나는 손절남이다.
그렇죠.
이게 빙의하시는 거고.
네. 근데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매매를 한 번도 못 할 때가 있어요. 이게 지금 뭐 워트 같은 경우도 제가 생각하는 만큼 늘려주지 않고 이렇게 강하게 가버리면 이제 여기는 돌파하시는 분들의 영역.
어떤 때가 그런 거죠? 네.
예전에 제가 이제 딱 들어갔다가 여기서 지금 손절해야 되냐 마냐를 아마 고민을 하고 있지 않을까.
아, 야, 저걸 저렇게 빼버리네.
아, 얘 근데 무빙이 좀 많이 어렵더라고요, 워트가. 한번 이렇게 눌릴 때도 깊이 눌리고 이러니까.
지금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지금은 네.
아니에요?
갑자기요.
<laughs>
<laughs> 지금 약간 내동, 내동을 지금 유도하는 멘트였거든요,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안 돼요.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아, 이거는
아, 지에스 가네. 지수, 지수 좋은데 맞죠?
요즘에 이렇더라고요.
요즘 주식 어떤지 나 지금 듣고 있다.
혹시 이번 주에 주식 안 보셨나요?
안 봤지? 안 봤어.
지난주는요? 봤었어요?
지난주도 부산 갔었고 뭐 거의 안 봤지.
아, 놀러 다녔네요.
어.
그럼 좀 설명 좀 더 들으시죠.
어. <laughs> 요즘 주식, 요즘 주식 스타일 지금 보고 있다.
와, 진짜 아침에 이렇게 보니까 진짜 낯설다. 아니, 지금 손절남님 또 엄청 낯설죠? 아, 저도 아침에 진짜 이거 얼마 만에 이렇게 보는 건지.
나, 어. 엘에스 전선 아시아. 어.
약간 주식 처음 본 사람 같거든요, 지금.
어? 아니 이거 엘에스 전선 아시아는 일 주, 이 주 뭐 이렇게 수급이 좋았어.
네.
아,
그래가 지금, 지금 터, 터트리는 것 같은데? 네, 네, 내가 볼 때.
이게 보면은 <clears throat> 지금 백육십억이 터지고 있는데 프로그램이 지금 한 십팔억 정도?
음.
그러니까 이게 당일 거래대금 대비해서 수급이 엄청 많이 들어오는 느낌.
아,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렇게 생각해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보면은 뭐 천억에 한 십억, 한 일 퍼센트에서 한 삼 퍼센트 정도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나 그렇게 생각 안 해.
그냥 평균적으로. 근데 좀 특별하게 특출나게 많이 들어온다. 근데 이거에 대한 의미는 별로 두시지 않으시는 거네요.
네, 안 둬, 안 둬.
그럼 무슨 생각 하시는 거죠?
나도 생각 안 해본 거라서 잘 모르겠, 모르겠는데. 나 일단 이 금액으로 보질 않아. 그 일별 투, 아, 종목별 투자자 그거는 안 떼어서 보네요, 맞죠?
이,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있네, 있네.
네.
음. 그래, 워트. 아까 거기서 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워트.
그렇죠.
그러니까 그 깨질 때, 깨질 때나 이럴 때 워트가,
아니, 아침 매매 안 하시잖아요, 근데.
어? 아, 워트밖에 없는 것 같은데? 사람들이 볼만한 게. 아니, 전업 투자자들이 볼만한 게 워트밖에 없을 것 같아. 좀 할 줄 아는 사람들이 볼만한 게. 아니, 딱 보니까 그, 그, 그렇게밖에 안 보이는데. 바로 봐라. 아, 그래 샀어야 되네.
음.
아, 이게 그때 약간 그 개미특공대 때 제이슨 기봉 형이 보던 그런 느낌이에요.
음. 어떤 느낌?
이 당사자는 잘 안 보이고 <laughs> 뒤에서 보는 사람은 엄청 훈수질하고 이거.
하하. 아, 맞지. 아, 이것도 많이 오르네. 야, 이것도 증됐나? 진짜 증 진짜 많이 됐네.
아. 야, 오늘 이차전지 반도체 로봇이 다.
벌써 코스닥 이 점 사 퍼센트 올랐다.
이 점 사 퍼센트요?
일 점 사 퍼센트. 워트는 뚫겠다.
야.
봐라. 아까 거기가 타이밍인 것 같긴 하다, 음.
네.
내가 만약에 오늘 일찍 일어나서 했다. 그럼 나는 이것만 보고 있어, 싶어. 무조건. 왜 그러냐면 지금 계속 요것만 보고 있으니까 좀 눈이, 눈이 요것만 보고 있잖아요, 맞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 고가를 이걸 크게 해서 봐야지. 이렇게 보니까 이게 안 보여, <laughs> 내가 볼 때.
음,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이미 신고가 올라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다시 끌어당길 수 있는 확률이 존나 많은 거죠.
네.
방배동 선수님과 만쥬님이 함께하는 나주다스쿨 겨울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매물대가 없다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는 페이크고 <laughs> 다시 돌리면 존나 이제 헐빈한 거죠.
아. 음.
이게 가격대가 이게 얼마였지? 아까 여기 떨어질 때 여기, 여기서 아까 내가 사야 되는 거 아니야 할 때가 딱 이 가격 비슷, 비슷하잖아요.
네네네. 만 이천 원. 아, 네, 네, 네.
맞아, 칠백 원, 팔백 원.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하면 맞죠.
네.
여기서 돌려 올려 다시 더 돌려서 올려 나가면 없으니까 맞죠.
네. 아, 습관적으로 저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해.
요것만 보고 있으면 존나 헷갈려요.
네. 음.
근데 이거랑 이거는 같이 봐야 돼.
음.
분모만 보면 아 겁나서 못 들어가.
네, 맞아요.
예.
아까 전에 그랬던 것 같아요.
맞죠. 어.
예, 거래량이 팍 터지면서 윗꼬리 달리고 우물 쭉 꽂으니까 어, 좀 더 기다려봐야 되나?
네.
음. 하고 이렇게 하다가 내가 막 딴 거 막 클릭하잖아요. 보고 있잖아요. 그럼 이게 이미 끝난 거.
네.
놓치면 못 사. 그러니까 빠른 매매할 때는 이걸 한 개 보고 있으면 안 되고 여러 개, 세 개, 네 개 동시에 뛰어나가지고 그 빠른 매매할 때는 동시에 봐야 돼.
네.
예. 아니면 이거 절대 못 잡아요.
음.
한 개 다른 거 클릭하는 순간, 어, 기회, 기회는 끝. 그러면 다시 와 씨발 놓쳤다 하고 여기서 잡잖아요.
네.
그래서 뭐 또 씨발 애 태워야 되는 상황 나옵니다.
음, 그쵸.
예. 그런 상황.
뭔가 엔에이치가 많이 들어온 애들이랑 궁합이 잘 맞는 건지.
농협, 농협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K 주거래은행 농협입니다.
어. <laughs> 케이비는 별로죠.
<laughs> 예, 아, 케이비는 좀 많이 들어와도, 예, 어, 희한하더라고요.
많이 들어오면 떨어지죠. 어. 맞아, 맞아.
그 신한투자증권이랑 제이피모건이랑 같이 들어오면은 좀 강한 것 같고.
신한 투자가 들어오면 거의 외국인이라 같은 그런, 그런 느낌이야.
네. 그러면 이제 형님은 열한 시, 열두 시 이제 딱 장 열고 오전에 이제 의미 있는 액션이 나온 애들, 중심에 있는 대장 섹터, 대장주, 강한 상승이 나왔던 애들, 거기에서 이제 보시면서 흐름을 보시면서 이제 시나리오를 세우시고 매매를 하시는 거죠.
음. 응, 그 관종은 어떻게 찾아요? 중간중간 찾을 때.
관종은 대부분 이제 이건 이제 검색식이랑
으로 찾아요?
뉴스.
아, 그렇게 굳이 할 필요 없는데. 그러면 별론데. 이제 뭐 이제 거래대금이 이제 뭐 우리가 이렇게 해놓으면 뭐 다 걸러내니까. 그럼 열어서 뭐 그냥 계속 클릭해서 보면 이 세 개, 이게, 이게 끝인 거예요, 그냥.
음.
어차피 거래대금 작은 거 안 할 거니까. 맞죠?
네, 네.
뭐 그냥 뭐 백억도 이백억도 하- 뭐 알고 뭐 한 그냥 뭐 한 이백억부터 이백억만 그렇게 쭉 보는, 보는 건데.
음.
근데 일봉 모양이 나오니까.
네.
음. 이런 일봉 어차피 할 필요, 할 필요가 없거든요.
네, 네.
어. 뭐, 이렇게 해서 보면 그냥 끝인데. 여기서 찾으면 되는데, 그냥.
음.
어. 이거 좀 클릭하고, 이거 같이 봐주고, 클릭하고 같이 봐주고, 다 이렇게 하면 그냥, 어, 뭐, 뭐, 그런 느낌.
네. 음.
어, 여기 클릭하면 뭐 다 봐지니까, 그러면 이렇게 하고 끝.
네. 음.
저, 저는 이렇게 다 이렇게, 이렇게 보거든요. 미니는 보질 않고, 어, 뭐, 작게 보, 봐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럼 어차피 이런 건 다 걸러내는 거잖아, 죠.
네, 그렇죠.
에코프로 어차피 위치하니까 다 걸러내는 거고, 삼성 에스디아이 안 하고, 뭐 이거 안 하고, 이거 안 하고, 뭐 이런, 이런 거 안 하고, 다 안 하니까.
네, 네. 네, 네. 네. 진짜 딱 워트만 남네요.
그러면 딱 거의 워트만 남는 거잖아, 죠.
네.
아까 전에 맞죠? 따지면.
네.
뭐, 뭐, 오전에 워트만 한 거, 이거 어차피 못 하는 거 같죠.
네.
이제 이거 하나 남은 거네, 따지면. 근데 이거 워트 할 게 없는 거지, 이제 따지면. 이거 다 못하는 거잖아, 맞죠?
네.
이래서 보면 엘지화학, 포스코 뭐 네이버, 에코프로, 뭐 삼성, 포스코 퓨처스 이거 다 못하는 거, 다 못하고, 다 못, 다 안 되는 거니까. 못하는 거는 <laughs> 그냥, 그럼 뭐 이거를 워트만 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제 워트만 사람들 다 보겠죠.
네.
이제 내 기준을 전업하는 사람들이 내 기준 그때 방, 내가 방송에서 얘기하지만 진짜 전업하고 있는 사람들이 진짜 어떤 거 매매를 할까, 똑같은 거 매매하기 위해서 엄청 노력해야 된다잖아.
네. 네. 음. 네. 네.
그러면 하면 내가 볼 때 오늘은 거의 워트밖에 없는, 없는 거였거든. 근데 이거는 자꾸 사람들이 이제 할 때 다른 거 찾으라고 자꾸 클릭, 클릭하다 보면 다 놓치는 거야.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그렇게 하고 싶으면 여기 한 개 워트 놓고 여기 한 개 놓고 하고 이거를 보고 있는 게 맞아.
네. 음.
그러면 여기서 그때 움직일 때 따라 붙을 수 있는데 막 이, 이 상태였잖아요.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 올라갈 때 여기서 못 사면 이제 아예 못, 여기서 사기 힘든 거죠.
네. 네, 그렇죠.
근데 용기 있는 자는 뭐 사긴 사는데, 예.
네.
이미 낮은 가격대를 보고 와가지고 사기가 힘든 거지. 뭐 그렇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관종을 딱 그렇게 추리면 돼 그냥. 하고 있잖아. 이거 보면 이 같이 봐줘야 되는데 분봉에만 빠져가지고 분봉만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이게 뭐 안 보이지. 눈에 봐도 딱, 아, 나 아침에 바, 바로 보였는데 그냥 일부러 그냥 보고, 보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 여기서 사야 되는 거 아니냐고 <laughs> 내가 얘기를 한 건데 나도 잘 모르지만 어, 그냥 이거 한 개만 보고 얘기한 거거든.
네. 아.
근데 우리가 어저께 뭐 잠깐 만나서 얘기할 때도 무조건 내가 일순을 따, 일순을 따지자 하면 무조건 일 분 기대 얘기했잖아.
네.
좀.
네.
어. 근데 오전 매매가 이거 한순간 놓치면 아예 매매를 못 하기 때문에 그러면 못하면, 못하면 또 짜증나서 내 돈 나올 수도 있고 이게 진짜 어, 어려운 거거든요.
네, 맞아요. 그렇죠. 음.
그럼 내가 볼 때 오늘 이거 끝나면 내가 볼 때 지금 끝이야.
음.
<laughs> 다른 게 안 보인다 맞죠?
네.
그래서 뭘 갖다 붙이고 자식 뭘 갖다 붙이고 뭐 살을 붙이고도 없어. 딱 그거 하나.
예를 들어서 어제는 워트를 보고 얘가 따라갔잖아요.
예.
근데 어, 오늘은 별로네. 이거는 별로 이렇게 큰.
어차피 안 할 거니까.
네.
어차피 워트를 야를 할 거면 워트를 해야 되니까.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볼 필요가 없는 거지. 예.
그러니까 이등주가 잘 따라오는지 안 따라오는지.
어.
음.
예. 어차피 워트, 워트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가서 얘가 뭐 갈 수도 있고 못 갈 수도 있어.
그렇죠.
우리 야가 우리 그 움직임 우리가 모르잖아요.
네. 네.
아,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음.
그러니까 내가 안 할 거는 생각도 하지 말고 머리만 아프니까.
음. 네.
예. 이런 것도 어차피 뭐 갭자도 우리가 우리랑 상관없잖아, 맞죠?
네. 네.
두산로보틱스는 사람들이 막 안, 안 할 것 같아. 내가 볼 때.
음.
예. 이거밖에 없어. 내가 볼 때. 오늘 오전에 할, 할 수 있었는 게.
오후장까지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럴 수도 있어.
네.
예. 이건 어차피 지금 시세 너무 좋으니까 별 필요 없겠죠, 맞죠?
네.
그러니까 딱 그렇게 생각하면 남는 게 이거죠, 이건 거죠.
네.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근데 아침 자꾸 뭐가 뉴스가 뭐가 났니, 뭐가 났니 하다 뭐 찾잖아요. 너무 막 분답게, 분답, 무슨 말, 무슨 말인지 알죠?
네. 네.
너무 막
분주하게.
네. 네.
분주하게 막 하면 다, 다 놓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아, 한 말처럼 다음에 할 때 오전에 추려가지고 싹싹싹 넣어가지고 어, 일단 오전 매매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전일 상한가 관계 먼저 우선이에요, 최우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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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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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음, 그거를 빼고 매매한다는 거는 말이 안 돼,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럼 따지면 어저께 얘가 워트가 신호 준 거잖아.
네.
삼천 원에 가까운 상한가를 보냈으니까 좀.
네. 네.
음, 다들 뭐 엄청나게 어디서 빠르게 찾아서 매매한다 이런, 이런 거 없어. 사람들 생각할 때.
음.
진짜 뭐 전업 오래 한 사람들 그런 건 없어. 다 진짜 항상 저기서 얘기하듯이 다 똑같은 거 본다고.
음. 항상 그 당일에 오전에 막 새로운 걸 막 찾으려고 이거저거 막 하다 보면 정작 중요한 건 다 놓쳐버리고.
음. 네. 그렇게 그렇게 급하게 안 해도 돼. 한 개라도 제대로 하면 매매 끝낼 수 있기 때문에 뭐 내가 생각할 때는 그게 맞다 생각해.
네. 그게 맞다고 생각하시면 맞는 겁니다.
네, 그, 그게 맞는 것 같아 진짜.
네. 그럼 이제 워트, 오늘 워트다, 엘에스다 이러면 이제 이거를 계속 이제 관찰하시면서 중간에 막 급작스럽게 막 다른 테마들 막 형성이 되고.
어, 나 그, 그 계속 그것만 봐 그냥. 아, 한 번씩 펼쳐보는데 일단 두 개 띄워놓고 계속 봐.
네. 아,
하고 나는 이게 창이 세 개거든요. 따지면 일봉하고 분봉하고 보는 창이 세 개가 이렇게 섹터가 세 개가 있거든. 나는 전체적으로 전체로 세 개 있으니까 두 개는 고정으로 박아놓고 한 개는 계속 그냥 돌려보는 거죠.
아, 네. 네. 음. 네.
어, 두 개만 고정으로 보고 되니까 내 눈에 보이니까 계속 보는 거고. 딴 거 굳이 볼 필요가 없으니까 보려고 할 필요가 없어.
음. 음.
맞죠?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면 이제 오늘의 주도주에 대한 흐름과 호가창의 흐름 이런 것들을 그냥 계속 보고 있는 거네요.
예, 딴 거 봐봤자 어차피 야는 무빙이 주도 무빙이 아닌데 그래서 공부할 필요가 없는 거죠.
쓸데없는. 네. 네. 네.
예.
이런, 이런 라인은 이제 딱히 이렇게 의미를 두시진 않으시죠?
아, 분봉 저점 의미, 의미 두는데.
네. 아, 의미 두세요? 음.
예, 그래서 저거는 나도 봐요, 보기는.
음.
형 약간 깨면 들어가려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건 아닌데 뭐 깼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 뭐 안 깨고 올렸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 뭐 그렇게 보긴 보지.
음.
안 깨면 좋지.
저는 어저께 말씀드렸던 게 이제 손익비가 안 나오니까 이제 요런 라인을 이제 의미 있게 두고 여기에 최대한 붙여서 이제 살려고 하는, 깨면 이제 손절 나가는 거죠.
예. 음.
그러면 이제 손절은 작고 여기서 많이 반등을 준다고 하면은 손절보다는 이제 수익 프로테이지가 조금 더 클 수 있겠다. 근데 항상 어저께 말씀하신 대로 여기 갖다 붙여서 이제 사게 되면은 어김없이 깨더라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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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넣을 때도 여기서 일봉도 같이 해보지.
아, 여기다가 일봉 차트도 띄워서.
일봉을 조그맣게, 그 창을 두 개 띄우면 될 것 같은데. 항상 일봉 같이 봐줘야 돼, 일봉. 일봉 중요해요, 진짜. 일봉이 중요하기 때문에.
음, 이게 여기가 이제 그건데,
어, 버릇을. 음. 근데, 어, 이거를, 그러니까 내가, 내가 내였다 하면, 여기 일봉, 분봉, 뭐 일봉, 분봉, 일봉, 분봉.
네. 음,
난 이렇게 볼 거야, 아마.
음, 음. 아, 여기다 일봉까지 세팅.
음. 굳이 분봉 그렇게 길게 볼 의미는 없잖아, 맞죠?
이게, 음, 아, 분봉 길이가
창을 너무 많이 차지한대? 어, 앞에 거 보고 싶으면 당겨서 보면 되니까.
이 정도로 해놓고 여기다,
아, 나, 내 같으면 그렇게 갈 것 같아. 내, 나 같으면.
음,
어, 그게 맞지 않나, 나는 생각을 하는데.
이게 뭔가 이 분봉을 길게 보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막 이런, 이런 데를 막 항상 이렇게 체크를 해놓고 이상한 의미를 막 갖다 부여하니까 뭔가 길, 길게 봐야겠다.
음, 음. 일봉을 좀 더 신경 써봐요. 다음에 매매, 아, 다음부터는 제가 할 때.
어, 네.
그게 내가 볼 때는 좀 중요할 것 같아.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예전에 장 시작하고 프로그램이 얼마까지 들어왔고 뭐 이런 것들도 혹시 체크를 좀 하시나요?
그냥 지금, 지금 프로그램 뭐 장시하고 얼마 들어왔고 이게 아니고 그냥 프로그램 지금 사고 팔고 어떤 흐름인가만 보는 거죠. 뭐 장시하고 뭐 들어왔고 오늘 거래대금에 몇 프로 들어왔고 이런 건 생각 안 해.
아, 얘가 최고 뭐 한 이십일억까지는 들어왔구나.
음.
근데 여기에서 이제 쭉 빠져나갔잖아요.
예.
빠져나가서 지금 이제 뭐 이 정도 돼 있는데 나중에 다시 치면은 이십 몇 억까지는 치고 올라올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은 안 하시는, 아, 그런 생각은 안 하시는 거죠.
이상 안, 안 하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말씀을 한 적도 없는데 저 혼자 이제 아, 프로그램이 여기까지 올라와서 줬으니까 나중에 또 치고 올라올 때 이 정도까지 또 치, 쳐주지 않을까.
예.
분봉 이제 보시면서 흐름 보실 때도 이제 흔히들 얘기하는 막 뭐 삼각수렴이라든가, 네, 그런 거는 딱히 막 의미를 막 이렇게 두시진 않으시죠.
그게 뭐예요? 삼각수렴 뭐예요? 삼각형으로 올라갔다 떨어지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저점은 <laughs> 아, 그런 건 아예 안 보시는구나.
저 형 잘 몰라요.
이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캔들이 이제 왔다 갔다 이렇게 하다가 수렴이 되고 여기서 딱 돌파가 나왔을 때 더 올라갈 수 있겠다 뭐 이런.
그거는 다 그렇게 움직이잖아 원래. 이걸 뭐 삼각수렴을 하나? 아, 이걸 보고 삼각수렴을 하나?
네.
아, 주식이 올라갈 때 다리 똑같이 움직이잖아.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예, 주식 올라갈 때 다 저렇게 움직이는 거 아니야?
음, 맞아요.
대부분 무, 움직임이?
네. 그러면은 이제 막 이런, 이런 추세, 추세라든가 이런 것들을 깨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크게 어차피 뭐 비중으로 맞춰서, 네, 하는 거니까.
아, 나는 이제 그 생각해가지고 뭐 굳이 그거 안 하는데.
상상하신 것보다 크게 뭐 안 보거든요, <laughs> 형이.
위아래로 어, 천천히 하면 다, 천천히 다 돼요. 천천히. 한 개 클릭하고, 지금 한 개 클릭해보세요. 아무거나. 클릭하고, 막, 이거 봐봐.
네.
보고, 일봉 보고, 이거 보고, 그 다음에 이거 다 보고.
네. 네. 네.
한데도 십 초면 다 봐요.
음.
천천히 보면.
음.
응. 그런 습관 들여야 돼.
음. 이 뭔가 이렇게 내가 생각하는 뭔가 이런 매물 라인을 얘가 뚫고 올라갔다가 떨어져 있어도 계속 관심을 갖고 계시는 거죠.
응. 어.
네.
무조건, 무조건. 일단 위로 갖다 붙여져 있는 상태면 사람들이 다 보고 있기 때문에 나도 다 보고 있어요.
음. 음. 만약에 이런 매물대를 얘가 이렇게 막 뚫고 올라왔어요.
응. 응.
그러면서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기다가 다시 이제 이렇게 올라올 때 이쪽 여기에서 이런 매물대를 중요하게 본 것처럼 이런, 아, 네.
응. 응. 무조건 보죠. 무조건 봐야지.
네.
응.
이제 그 라인이 이제 바뀐 거죠.
응, 무조건 봐야지, 무조건.
네.
따지면 엘에스 전선 같은 게 내 스타일인데, 저 엘에스 전선 같은 저런 오늘 움직임.
이렇게 이제 어느 순간에 정배열로 되면서 이제 딱 들어올릴 때 이때를 조금 의미 있게 보긴 했었거든요. 근데 어저께 말씀하신 대로 결국에는 종목이 선택이 되면 그 종목 안에서는 유의미할 수 있다. 근데 종목 선택이 안 되면 이런 것도 뭐 다 의미가 없는 거고.
어. 근데 그 올라갈 때 분봉이 다 그래 만들었어, 근데.
네. 어, 네.
예. <laughs> 그러니까
네, 저희 또 무의미할 수도 있고 뭐 유의미할 수도 있는데 저렇게 해서 이렇게 빠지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수렴돼서 빠지면 이제 완전 역배열로 들어가는 거니까.
네. 네, 완전 쭉 빠지더라고요, 그때는.
근데 이제 올라가면 완전 정배열로 되는 거고, 그래서 올라가면 의미가 있고 떨어지면 의미가 없고, 뭐
네. 음. 근데 막 형님은 이제 이평에 일단 뭐 이, 이 분봉 이평에 있어서는 막 이렇게 그렇게 큰 의미는 두시진 않으시는 거고, 그죠?
보긴 보는데 그렇게 큰 의미는 안 둬요.
네. 그 이평선을 보면서 아, 이제 한번 쏠 수 있겠구나 이런 느낌을, 네.
아, 그런 느낌. 이평으로는 그런 느낌은 안, 이평으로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아, 이평으로는 그런 느낌. 음.
형태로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형태, 형태.
음.
네.
어떤 모양.
음, 따지면 그게 맞지. 하루 종일 계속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네.
안 쉬고?
네. 이게 처음에는 그냥 어떻게든 좀 한 거라도 보려고.
음.
만약에 지수가 빠지면 지에스이가 다시 힘을 내줄 수도 있겠네요.
아, 그렇죠.
뭔가 그냥 그런 그 정도의 가이드라인은 머릿속에 항상 있으신 거죠.
예, 지수 빠지면 무조건 얘, 무조건 얘야, 얘. 오늘 지수 빠지면.
음.
왜 무조건 얘예요? 일봉 위치가 중요한 거예요.
아, 네.
땡기면 넘어서잖아.
네.
땡기면 넘어서니까 사람들이 다 보고 있을 거야.
음.
일단 그게 중요하다니까요. 근데 얘가 엄청 뭐 사천 원에 꼭 있다.
네.
하면 뭐 사람들이 아무리 해지주라도 보지 않지.
네. 음.
예.
가시권에 있으니까.
예.
네.
이거는 이제 가시권에 있으니까 그래 보는 거고.
얘는 사실 지수랑 그렇게 큰 영향은 없는 종목이잖아요.
예, 맞아, 맞아.
그죠?
음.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얘가 이제 아직 뭐 본격적인 시세는 한번 안 줬는데 여기서 대금이 좀 빵빵 들어오면서 좀 유의미해 보이는 거래가 나왔다. 그러면서 빠져 있고 수급이 받쳐져 있고 하면은 얘도 이제 가시권에 보고 두고 생각을 계속.
예. 얘는 장 후반에 내가 무조건 볼 거야, 아마.
아, 모비스 같은 경우
왜 보겠어요? 어, 왜 이걸 장 후반에 볼까? 왜 생각했어?
넘길 수 있는 위치에 있으니까 일봉상.
이제 더 넓게 보면 얘가 오늘 경고 해제될 거야, 아마.
네. 아, 아, 네네. 예전에 그 대성창투 말씀하실 때 비슷한.
예.
예.
걔 데리고 산책 나가면 되겠다.
어, 예, 얘는 발바닥에 털이 별로 없어가지고. 근데 해주는 게 좋기는 한데. 일로 와. 일로 와.
음, 이건 뭐죠?
이거는 배변 봉투입니다. 다이소에서 되게 싸게 팔더라고요.
아, 산책 나갈 때 항상 이거 챙겨서 가시나요?
네, 챙겨가야 됩니다.
어.
에티켓, 페티켓이라고 하죠. 이 강아지가 추위를 엄청나게 많이 타는 강아지라 피부도 약하고 해갖고,
아, 겨울에는 옷을 입혀서 나가세요?
네, 안 그러면 막 덜덜덜덜 떨어요.
어.
일로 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이버에서 나는 주식 트레이더다를 검색해주세요.